안녕하세요. 다날 주주님들, 주주님들의 수익을 올려드리는 주식남친 주남입니다. 주주님들, 오늘 차트를 보시고 많이 답답하셨을 겁니다. 스테이블 코인 확정 이슈가 있는데 왜 이렇게 주가가 빠지는 거지? 이거 세력이 털고 나간 건 아닌가? 이런 걱정 분명 드셨을 겁니다. 오늘 음봉이 나오면서 마음도 불안해지고 다시 하락의 시작인가 고민하실 수 있지만, 제가 주주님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이번 하락은 단순한 하락 구간이 아니라는 겁니다. 세력이 현재 물량을 털어내면서 주주님들을 바로 흔드는 그 구간이라는 겁니다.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확실한 명분이 나왔습니다. 즉 재료가 나왔는데 세력이 이 재료를 두고 그냥 떠날 수 있을까요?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럼 오늘의 하락은 세력의 의도이고 앞으로 폭발적인 상승을 위한 정리 구간일 가능성이 훨씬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세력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는지, 앞으로 어떤 흐름으로 갈 수밖에 없는지 주주님들이 꼭 매도해야 할 구간까지 확신을 가지실 수 있게 모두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날의 주가 전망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주주님들, 일단 우리가 그럼 스테이블 코인 확정 이슈가 뭔지 한번 살펴보자라는 겁니다. 약 네 가지를 들고 왔고, 일단은 바로 첫 번째 스테이블 코인 정부안이 나올 예정이다. 서클의 방안에 금융권이 굉장히 들썩였다. 그래서 다날의 기업 임원진들과 서클 회장과 뭐를 했다? 비공개 회의를 진행했다라는 거 인지하시고 들으셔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부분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시월에 정부안이 나온다라는 것이고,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는 국정 과제로 이미 확정된 사안이다. 이제는 발행 필요성을 넘어서 국민의 편익과 결제 활용성, 수요자의 관점에서 설계적 논의할 단계라는 겁니다. 그럼 이 말은 이재명 정부에서 스테이블 코인 뭐 하겠다라고 했죠? 어, 제도화 하겠다라고 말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중국도 뭐 하고 있다? 스테이블 코인을 도입할 예정이고, 일본도 스테이블 코인도 승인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러한 움직임으로 우리가 보았을 때 아시아 쪽은 지금 뭐 하고 있다? 스테이블 코인을 모두 승인을 할 움직임으로 보인다. 이러한 움직임 속에서 우리나라만 스테이블 코인을 하지 않는다? 이거는 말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부터는 우리가 확정될 거라는 기정사실화를 가지고 다날의 차트를 봐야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들고 온 뉴스 기사는 바로 이천이십팔 년 스테이블 코인 시장 규모가 무려 일조 이천억 달러를 전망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현재 미국의 움직임이 스테이블 코인에 굉장히 우호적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미국이 하면 뭐한다? 따라한다. 오늘 북미 회담만 봐도 약간 각 나오죠, 주주님들? <laughs> 그러기 때문에 오늘의 북미 회담만 봐도 우리나라는 미국이 하자는 대로 할 것이다. 스테이블 코인 무조건 된다. 근데 스테이블 코인이 되는데 왜 오늘의 다날의 주가가 떨어지는가? 지금 이 포인트를 보자라는 겁니다. 우리가 스테이블 코인 확정 이슈들이 있는데 왜 다날의 주가는 떨어지는 것인가? 그쵸, 주주님들? 이건 거래량을 보시면 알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주가는 속일 수 있어도 뭐는 속일 수 없다? 즉 거래량은 속일 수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추세가 변한 이 차트 속에서 돌파가 나왔고 오늘의 육 퍼센트의 음봉이 꽂혔다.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사람들이 많이 매도했구나, 그쵸? 많이 매도했구나 이 생각을 해야 되는데 실제로 거래량을 보면 그러지 않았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얘기는 거래량이 터지지 않은 음봉이라는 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간 것이 아니라 흔들기 구간이라는 거죠, 주주님들. 그러면 이제 세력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겁니다. 스테이블 코인 확정 이슈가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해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아시아가 모두 스테이블 코인을 외치고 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세력이 이 맛있는 재료를 두고 다날의 차트에서 빠질 것인가를 생각했을 때는 전혀 그럴 의도가 없다라는 거죠. 이건 주주님들을 불안하게 하기 위한 팔고 나가라를 외치고 있는 세력의 의도이다. 세력의 의도라는 겁니다, 주주님들. 그래서 최근에 서클이 방한을 진행한 입장에서 다날과 비공개 회의를 진행했다. 사업에 관해서. 그러면 이 현상으로 보았을 때 서클과 사업을 진행할 가능성이 높은데 세력이 지금 이 맛있는 스테이블 코인과 이 서클과 사업이라는 맛있는 재료들이 있는데 이걸 두고 그냥 나가겠냐라는 거예요, 주주님들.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세력의 눈속임이다. 호재를 이용해 개인 투자자들의 매물을 털어내기 위해, 그리고 즉 매집을 통해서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한 큰 그림이다라는 겁니다. 지금 딱 이 타이밍에 주주님들이 제일 궁금하실 건 이것일 겁니다. 그럼 매도가는 어디예요? 그쵸? 나 그럼 매도 어디서 하면 돼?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구천 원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우리가 상승들만 보아도 이미 팔천 원 구간이 뭐가 됐다? 소화가 됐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저번 주 팔월 이십이일 날 팔천이백 원까지 소화가 됐고, 그리고 어제 팔천사백 원까지 소화를 했다. 지금 여기서 눈치 빠른 주주분들이라면 아셨을 겁니다. 팔천이백 원 다음엔 팔천사백 원이네? 뭔가 고점이 점점 올라오고 있네? 그쵸, 주주님들. 고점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세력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구간을, 이 팔천 원 구간을 매수하면서 올라올 것이다. 왜? 너무 강력한 호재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딱 말씀드릴게요. 구천 원까지는 절대 뭐 하시면 안 된다? 매도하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단기적인 추세로 보았을 때에도 우리가 골드 크로스를 만들어내고 있는 상승의 초입 구간에 도착했다. 이 말은 정배열이 완성된다라는 건데, 정배열에 오면 우리가 본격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주주님들. 이 말을 다르게 얘기하면 다날의 주가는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거죠. 그쵸, 주주님들? 이제부터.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계속 매번 말씀드리는 거지만 다날의 본격적인 움직임은 사 분기부터다. 아, 왜 사 분기지? 사 분기에 뭐가 있나? 이런 생각 하실 수 있습니다. 삼 분기 때 저희가 스테이블 코인과 또 다른 사업을 진행한다라는 겁니다. 바로 외국인 올인원 카드다. 외국인 올인원 카드고, 실제로 지금 위챗과 잘로페이로 이 성과를 한번 맛봤고 약 삼천만 명의 체류 플러스 놀러오는 방한 외국인들을 타겟할 것이다 라는 거죠. 이거의 성과는 이미 우리가 사전에 맛을 봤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날의 공시를 보면 호재로 영업이익이 현재 흑자로 바뀌었다. 그쵸? 스테이블 코인도 호재가 있고 앞으로 시월에 본격적인 제도화를 통해서 승인이 될 수도 있는 이 상황에서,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스테이블 코인이 시월에 승인을 할 수 있다라는 호재들을 통해서 외국인의 올인원 카드도 나온다. 삼 분기 때 본격적인 움직임을 통하고 사 분기 때 그러면 주가가 어떻게 되겠어요, 주주님들? 맞습니다. 터지겠죠. 주가가 터질 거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과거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구천 원을 넘어 우리가 신고점인 만 팔천 원 근처인 만 육천 원까지는 손쉽게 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주주님들이 반드시 여기서 하셔야 될 건 불안해서 내가 던지지 않을 것, 떨어지면 뭐 하셔, 떨어지면 추가 매수를 반드시 진행하셔야 된다라는 점입니다. 세력은 매도 구간까지 올려야 출구가 열립니다. 이 말을 쉽게 하면 세력은 항상 나갈 자리를 정해놓고 주가를 올린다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세력의 움직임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과거에도 이 매집 구간을 통해서 고점을 올리고 만 팔천 원에서 나갔다. 그래서 주가가 쭉 빠졌죠, 주주님들. 세력은 이처럼 나갈 자리를 분명하게 뭐 해놓는다? 정해놓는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반드시 구천 원 구간까지는 던지시지 마시고 오히려 이렇게 떨어졌을 때 뭐 하셔라? 매수하시라는 얘기입니다. 매수하시라. 그래서 지금 스테이블 코인의 호재의 본질은 주주님들, 다날의 미래보다 먹거리다, 사업의 전환점이라는 겁니다. 이미 다날은 이 스테이블 코인을 위해서 본격적인 인프라를 다 갖췄다라는 얘기입니다. 결제부터 인프라를 다 갖췄기 때문에 다날이 시월에 올라가지 못할 이유는 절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다날의 주가 전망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그래서 주주님들 오늘 내용이 조금 괜찮으셨다면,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다면 제가 이렇게 고정 댓글에 링크를 하나씩 걸어두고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주나미의 종목이라고 문자 화면으로 넘어가시게 되는데, 이게 화면이 바로 넘어가다 보니까 주주님들이 해킹인지 보이스피싱인지 걱정하시는 주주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절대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주주님들의 편의를 위해서 직접 이렇게 연결을 해두었습니다. 오늘 내용이 괜찮으셨다면 문자 한 번씩 보내주세요. 그래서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장기적으로 거인이 될 수 있는 소형주 리스트 일곱 가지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거인이 될 수 있다라는 의미는 우리가 장기적으로 크게 성장할 잠재력이 있는 종목으로 거인이라는 명칭을 붙였습니다. 주주님들, 단타는 단타대로 중요하지만 계좌를 결국 튼튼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건 장기 종목입니다. 제가 이걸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실적과 산업 흐름, 수급까지 다 확인해서 선별한 종목들로, 영상에서는 종목들을 알려드릴 수 없지만 문자를 보내는 주주분들에게는 제가 직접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장기가 아니라 단기적으로 큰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종목을 골라왔습니다. 아무래도 단기적으로 큰 수익을 벌려면 수급이 몰린 섹터에 투자를 하셔야 큰 수익을 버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차전지 세력 매집이 끝난 히든 종목을 들고 왔습니다. 차트 보시다시피 이 하락의 차트 속에서 세력의 매집은 끝이 났고 이제 본격적으로 골드크로스를 그리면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리가 단기적으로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포인트 자리라는 겁니다. 주주님들, 단기적으로 먹으려면 세력을 반드시 따라가야 합니다. 이 히든 종목이 궁금하신 주주분들은 영상 상단에 공일공 칠이오사 구육사팔의 번호로 종목명 다날이라고 보내주셔라 또는 일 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래서 주주님들 솔직히 이런 자리에서 혼자 대응하시다가 오히려 손실만 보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손실 보시지 마시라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손실 보시지 마시라고 제가 영상 상단에 번호를 띄워둔 이유기도 합니다. 대응을 도와드릴 수 있게. 저는 위험한 자리에서는 위험하다고 솔직하게 말씀드릴 거고, 갈 자리라고 판단이 되면 같이 가자고 말씀을 드릴 겁니다. 차트 속에서의 불안감을 절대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같이 가자고 주주님들께 번호를, 문자를 계속 요청드리는 겁니다. 문자를 보내는데 단 삼 초도 걸리지가 않습니다.
그 이 작은 행동 하나가 주주님들의 투자 인생을 바꾸는 시작이 됐으면 좋겠는데, 중요한 건 행동을 해야 결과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나이키도 괜히 just do it이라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머리로만 고민하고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행동을 해야 결과가 따라옵니다. 그래서 저는 다날 주주님들과 끝까지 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히든 종목들로 단기 자리에서는 수익을 챙겨가셔서 마음을 안정시키고, 장기적으로는 계좌를 두껍게 만드는 전략, 모든 분들에게 드리지 않을 거고 행동하시는 주주분들에게 드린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행동하는 순간이 기회가 되는 순간입니다. 단 삼 초, 이번에야말로 반드시 행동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칠이오사 구육사팔의 번호로 종목명 다날이라고 또는 일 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